자, 3번 이야기로 들어갈게, 얘들아. 자, 무슨 이야기 있을까? 끊임없는 에너지를 가지고 살기 위해서. 자, to에는 방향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목적으로 번역될 때가 제일 많은 거야. 문장 제일 앞이나 끝에 나왔을 때. 끊임없는 에너지를 가지고 살려면 it이 되게 중요한 거야. To 이하가 되게 중요한 거야. 자, to절은 맨날 뒤로 던진다. 한 1대 40 정도 꼴로 뒤로 던져. 이 get은 사역동사야. 뭐뭐가 뭐뭐 하게 하다 이런 뜻이고, 너의 감정적인 결함이, 여기가 to be가 삭제됐어. 써도 좋아. 삭제하는 사람 되게 많지. 요 to be 삭제를 한번 걸어볼게. To be 삭제 연습이 진짜 되게 중요하니까. 너의 감정적인 결함이 고쳐지게 하는 것, 이게 참 중요하다 이거야. 감정적인 결함이 안 고쳐지면 계속해서 에너지를 가지고 살 수 없는 거야. 감정적인 결함. 고인이 되신 크누트 라크니, 아, 유명한 풋볼 코치지, 그지? 지금 역대. 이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어. that절 이하라고 말을 한 거야. 풋볼 선수는 있잖아. 풋볼 선수는 충분한 에너지. 자, 지금 에너지지, 에너지. 봐, 연결해야 된다. 연결해야 된다. 충분한 에너지를 가질 수가 없어. 만약 그의 감정이, 그렇지, 감정이지. 감정이 뭐 정신적인 통제 아래에 놓여 있지 않으면, 이게 뭐니? 감정적인 결함이 고쳐지지 않으면. 같은 말인 거지. 자, 그러니까 제일 앞에 있던 그 말이 어떠니? 이 글의 메인인 것 같아. 왜냐면 지금 반복됐거든. 실제로 그는 이까지 나아갔어. So far. 이까지 간 거야. 뭐 말 정도로 as to야. 이렇게 말할 정도까지 나아갔어. 이 so, 이게 so다. so 형용사 부사 나오고 이 as to. 자, 옛날 영어는 여기 요 so 형용사 부사 that절을 쓰잖아요, 요즘은. 그지? 그러니까 뭐뭐 할 만큼, 뭐뭐 할 정도로, 그까지 이런 뜻이야. 그 정도까지 이런 뜻이야. 진짜 많이 쓰지. 근데 옛날 영어를 보면 여기 as를 썼거든. As를 썼는데 지금 안 써. 근데 이걸 이제 to 부정사로 줄이면, 즉 to절로 줄이면 as가 살아나. 이렇게 to 동사 원형 이렇게. 그러니까 뭐뭐 할 정도까지, 그렇게까지 말이야. 뭐뭐 할 만큼, 그 정도까지 이렇게. 이렇게 말할 정도까지 나아갔다 이거야. 그는 있잖아, 이 말을 이렇게까지 더 밀고 나갔다 이거야. 자기가 자기 팀에 자기 어떤 사람을 두지 않을 거라고. 어떤 애? 진짜 우호적인 감정, 모든 동료에 대한 우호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는 그런 사람은 자기 팀에 두지 않는다라고 말할 만큼까지 나아갔다 이거야. 자, 근데 너희 연결성이 끊어지면 이 모든 게 게임이 끝나는 거다. 안 된다. 자, 여기서 모든 사람에 대한 어떤 모든 동료에 대한 우호적인 감정. 이게 뭐지? 얘가 감정이지. 얘가 이게 뭐니? 자기 emotion인 거야. Emotion을 제대로 통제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야. Emotion을 제대로 통제할 수 있는 애가 이 사람만을 내가 어떠니 자기가 둔다 이거야. 단 한 명도 이런 사람 두지 않을 거다. 무슨 말이니? 정신적인 통제가 안 되는 애들은 자기 팀에 안 두겠다 이거야. 이 정도까지 말을 했다 이거야. 자, 지금 이게 너희 눈에 잘 안 보이겠지만 이 전체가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야. 나는 어떤 사람한테 가장 많은 에너지를 이끌어낸다. 이거 뭐 에너지거든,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를 이끌어내야 된다. 근데 이걸 알게 됐어. 그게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걸. 즉 에너지를 못 끌어내는 거야. 만약 그가 다른 사람을 싫어한다면 이게 뭐지? 이게 감정적인 문제인 거지. 이게 emotion인 거지. Hate이 있으면 안 되는 거야. Emotional fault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그치? 감정이 약하면 팀 전체를 무너뜨리는 거야. 오히려 이런 사람이 팀을 무너뜨려. 그치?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되게 튼튼하고 다른 사람을 cheer up 시킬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사람들이 많으면 그 집단이 건강한 거야. Hate 얘가 어떤 emotion이지. 이것도 에너지를 막아버린다 이거야. 지금 계속 그지, 감정과 에너지의 관계, 감정과 에너지의 관계인 거야. 우리의 정서가 안정되지 않으면 에너지를 제대로 끌어낼 수 없다 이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제목을 뽑을 때도 있잖아. Emotion하고 에너지가 빠지면 안 되는 거야. 그지? 너의 에너지를 최고로 끌어올려라. Emotional growth를 통해서. 자, 그리고 그건 어떠니? 파에 이르지도 못한다 이거야. 증오는 그의 에너지를 막아버리고, 이 par 이게 뭐냐면 골프에서 쓰지, 그지? 뭐 기준 타수, 파, 파, 파는 쳤다. 음? 평균, 그지? 평균, 정상, 보통에도 이르지 못한다 이거야. 뭐뭐 할 때까지, 이렇게 할 때까지는 그가 그것을 그 감정적인 hate를 증오해버리고, 알겠죠? 증오를 없애버리고 우호적인 감정을 만들어낼 때까지는 평균에도 도달하지 못할 거다. 아무리 걔가 개인적인 역량이 뛰어난다 할지라도 있잖아. 자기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면 걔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야. 아, 이건 진짜 잘 기억해야 돼. 안 그러면은 팀 전체를 무너뜨리는 거야, 그 사람이. 그러니까 자기 감정을 이겨낼 수 있고 통제할 수 있어야 돼. 아니면은 그 개인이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전체 어떤 이 팀워크를 무너뜨려. 아, 이런 운동해본 애들은 무슨 말인지 진짜 공감할 것 같아. 또 나왔다, 또 나와. 에너지가 부족한 사람들은 바로 그들의 깊은 근본적인, 또 나왔어. 얘가 감정이야. 그냥 감정적인 conflict야. 심리적인 conflict, 감정적인 심리적인 conflict, conflict에 의해서, 갈등에 의해서, 예를 들면 죄의식이나 공포 이런 거에서 무너진다 이거야. 이런 것에 의해서 어떤 이 disorganize 되어진다 이거야. 그지? 체계가 무너진다 이거야. 뭐 체계를 무너뜨린다. 혼란에 빠뜨리다. 이게 disorganize야. 그치? 그래서 걔는 무너지고 만다 이거야.
그러니까 탄탄한 정서적인 어떤 안정, 그치? 정서적인 감정 같은 것을 고쳐야 된다. 선생님 생각할 때 이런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은데, 왜냐하면 인간이 살 때 계속 어떤 이 난관에 부딪히거든. 이렇게 계속 그 난관에 부딪혀. 근데 이걸 딛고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위로 올라가야 돼. 근데 이런 감정이 약하면 어떠니? 감정적인 기복이 강하거나 자기를 믿지 못하면 이런데 조금 버티다가 이렇게 확 무너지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이걸 딛고 조금 조금씩 위로 올라가야 돼. 이런 것들이 쌓여가지고 결국에는 어떤 수준에 도달하게 되는데 이 수준에 대부분 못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리 개인적인 역량이 뛰어나더라도 있잖아. 자기 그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하면. 근데 이 밑에는 자기 믿음이 깔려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이까지 올라갈 수가 없어. 우리가 무슨 조그만 시험이나 이런 거 준비해 볼 때 가면 끝까지 잘 못 버티지, 그지? 대부분 애들이. 그 이유가 뭐냐면 자기를 믿지 않아서 그런 거야. 자, 자기 믿음이 이렇게 밑에 딱 깔려 있으면은 거기서 어떤 감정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데 자기에 대한 믿음이 근본적으로 약하면은 감정적인 문제를 이겨낼 수가 없어. 때때로 이런 어떤 이 체계의 무너짐의 결과는 엄청나. 그는 아무데도 이루지 못하고 몰락해 버릴 거야. 하지만 치유는 가능하다. 자, 이건 어떤 그냥 마지막에 addition으로 그냥 가볍게 붙인 거고 이걸 전체하고는 안 맞지, 그지? 자, 전체는 지금 같은 맥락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다. 그래, 한 문장만 뽑으라 그러면 첫 문장이야. 네가 에너지를 제대로 얻어내려면은 감정적인 그런 어떤 이 문제를 고쳐야 된다. 그러면서 어떤 이 풋볼의 예를 든 거지. 풋볼의 예를 든 거야. 풋볼의 예를 들어서 이 이야기를 끌어온 거야. 자, 이게 진짜 큰 느낌이 온다. 여기 있고, 자, 풋볼의 예를 들어서 얘를 깔끔하게 정리를 한 거야. 서포트를 딱 한 거야, 그지? 여기 제일 중요한 게 선생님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렇게 계속 연결성을 놓치지 않는 거야. 연결성. 연결성을 놓치지 않으면서 쭉쭉쭉 내려와야 된다 이거야. 아, 이 사람이 풋볼 코치가 이게 전설적인 풋볼 코치인데, 아, 이게 진짜 느낌이 딱 온다. 느낌이 딱 와. 자, 이걸 이제 조금 더 그 구조적으로 보여주면, 자, 이게 뭐냐면은 얘가 메인이야. 얘가 서포트야. 그 다음에 얘는 어떤 일종의 그 메인을 한 번 더 반복한 거야. 이런 걸 addition이라 그래. 이 addition 안에서는 어떤 이런 플러스 알파의 말을 막 넣을 수 있는 거야. 자, 다시 한번 해보면 메인이 나오고 처음부터 메인이 나왔고 여기에 대한 뒷받침이 이루어졌고 서포트가 이루어졌지. 그 다음에 어떤 한 번 더 앞에 내용 전체를 정리를 해준 거야. 이게 addition이야. 이 메인을 반복하는 걸 addition이라 그래. 이 서포트는 풋볼의 예를 든 거다. 아, 뭐 구조적으로도 되게 탄탄하고 괜찮다.
아, 이거 좀 어렵네. So as to. 이 정도가 조금 까다롭고 볼만하다. 크게 어렵진 않은데 있잖아, 얘들아. 크게 어렵진 않은데 좀 눈여겨볼 만한, 우리가 어떤 그 뭐를 살아갈 때, 인생을 살아갈 때, 아, 감정적인 또 자기에 대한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근데 그게 없을 때는 어떠니? 자기가 금방 무너지고 또 주변을 굉장히 힘들게 만들지. 아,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네.
I remember you that day, looking at your.